이보다 좋을 순 없네. 개방산의 기가 듬뿍 내린천 최상류 계곡 옆 최고의 힐링 자리를 아주 강력 추천해 드리는데요. 바로 오늘의 소개해 드릴 토지는 앞에 보이는 위에 보이는 이 땅인데요. 바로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는 이 계단인데요. 내 땅에서 이렇게 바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맑은 계곡과 그리고 개방산 국유림입니다. 국유림 자락에 천혜의 그러한 자연적인 요소가 담긴 그러한 땅인데요. 이 주변에서는 계곡을 접한 땅은 특히 지금 오늘의 소개해드릴 땅은 계획관리지역 전 200평인데요. 이러한 땅들은 거의 보기가 드뭅니다. 평수가 200평은 거의 보기가 드물고 더군다나 나오기만 하면은 바로 매매되는 그러한 땅인데요. 자, 그러면은 지금서부터 자세히 한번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명품 계곡인데요. 이 명품 계곡을 이렇게 잠시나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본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단이 되면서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들어오는 진입로인데요. 아스콘 포장도로입니다. 아스콘 포장도로고, 포장도로 건너편에도 온통 국유림 개방산입니다. 개방산이고, 자, 지금 포장도로로 이렇게 접해 있는데요. 주변은 아주 조용합니다. 전기, 인터넷 다 들어와 있고, 그리고 오늘을 소개해드릴 이 땅은 계획관리지역 전입니다. 전인데 이 계획관리 지역 전은 500평인데요. 500평 중에서 우리 주인장님께서 분할 한 200평 정도 분할해서 매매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바로 경계는 여기 바위 있는 데부터 시작해서 이 안쪽에 있는 모든 땅들이 이 500평인데요. 자, 200평을 분할하게 되면은 약 한 40%인데요. 제가 이제 쭉 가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기가 이쪽이 경계입니다. 경계고, 보통 200평이면은 이쪽까지는 다 들어가겠죠. 다 들어가고, 지금 여기에 이제 하우스가 있는데, 우리 주인장님께서 이쪽 하우스는 200평을 분할하게 되면은 이쪽으로 치워주는 조건입니다. 200평 내에 들어가는 하우스는 치워주는 그러한 조건인데요. 자, 그래서 이쪽 경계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주변은 온통 국유림 산자락이죠. 개방산에 위치한 국유림 산자락이고, 저 멀리 운무가 이렇게 올라오는 아주 그런 곳인데요. 자, 여기는 해발 700고지 봉골 상류 최상의 힐링터입니다. 동남향 계획관리지역 전 200평, 그리고 포장도로 접 전기 가능, 떠먹는 물 1급수 계곡 사철 흐르는 무릉도원인데요. 제가 이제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계곡은 충분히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런 계곡이 굉장히 드뭅니다. 자, 내면 소재지에서 음이온 넘치는 청정 계곡길 따라 본토지까지 가다 보면 자연치유, 힐링, 한적한 최상의 힐링 자리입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총 이렇게 약 500평인데요. 전체가 인근에는 구름도 쉬어 넘는 운두령, 구룡령, 미산계곡, 내린천계곡, 개방산, 병들산 등 명산계곡이 즐비한 최고의 명품 마을인데요. 전원주택, 별장, 농막, 힐링 쉼터 등 다용도 부지로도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인근 내면 소재지에서 5분, 홍천 읍내와 영동고속도로 속사 인터체인지에서 20분 이내 거리로 접근성, 편의성도 상당히 좋은데요.
자, 참고적으로 제가 이렇게 요점을 다시 얘기해 드리면서 이쪽에 이 포장도로 안에 있는 바로 이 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보이는 지금 깨, 그리고 이쪽은 명이나물을 심어놨는데요. 우리 주인장님께서 이쪽에 명이나물, 깨라든가 여러가지 농작물은 이렇게 분할이 되는 대로 그 안에 200평 안에 포함된 것은 다 드리는 조건입니다. 조건이고, 제가 이제 이쪽 산을 다시 한번 내 땅에서 본 바로 앞산 보여드리고, 그리고 산 정상 쪽으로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들어오는 입구의 산도 보여드리지만 앞시야가 시원하게 탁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운무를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산 정상을 한번 제가 쭉 보여드리는 거죠. 보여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분할을 하게 되면은 앞에 보이는 이 정자, 이 정자도 200평 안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정자에서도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데요. 자, 계곡을 바라보면서 명상에 잠길 수 있는 그러한 힐링을 할 수 있도록 충분히 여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갖춰져 있고, 자, 매매가는 정찰가 8,500만 원입니다. 8,500이고, 주변의 계곡 접한 토지는 50만 원 이상 형성되었으며 매물도 없습니다. 우리 과거 우리 주인장님께서 이렇게 힐링하러 오시면은 200평만 이렇게 분할해서 팔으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다고 하는데, 자, 어쨌거나 이 땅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은 홍천군 내린천 개방산 내린천에서 김삿갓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